휴지를 이렇게 많이 쓰면 어떡하냐. 세금도 안 내는 새끼가. 혼자야? 어, 아직 싱글이야.
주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센터장입니다. 장르가 마동석인 영화 zoom in 온 티엠아이. 영화 챔피언 관련 영상은 오른쪽 상단 카드를 클릭해 주시고요. 두 번째 zoom in 해볼 티엠아이는 영화 범죄도시입니다. 이 영화는 이천사 년 왕건이파, 이천칠 년 흑사파 사건을 모티브로 실제 있었던 두 사건을 섞어서 각색했는데요. 당시 가리봉동의 평화와 질서를 지켜온 실존 인물 윤석호 경위를 모티브로 만든 마석도 캐릭터는 우리 동석 형님 아니면 누가 할 수 있을까요? 마동석 배우는 직접 기획에 참여하며 시나리오 단계부터 감독과 함께 작업할 정도로 이 영화에 깊은 애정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 그럼 그 깊은 애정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zoom in 시작할게요. 영화는 이천사 년 서울 가리봉동 연변거리의 풍경으로 시작합니다. 이곳은 사실 신길동 재개발 구역의 거리 한 이백 미터 정도를 미술팀과 소품팀이 이천 년 초반 가리봉동의 풍경으로 꾸몄습니다. 촬영이 끝나고 아파트가 들어섰다고 하는데요. 이제는 영화에만 남아있는 곳이 되고 말았네요.
어, 알지? 어, 어, 어.
역시나 전율이 터져나오는 동석이 형의 뒤태. 아, 이렇게 무섭고 살벌한 것 같지만
여기서 칼 팔지 말라니까, 그, 이씨. 자,
알고 보면 따뜻한 남자 마석도.
너 일로 와.
인트로에서부터 바로 주인공의 캐릭터를 짧고 굵게 보여주려 했습니다.
야, 전직 모델이라며.
작살 난다니까.
하, 손 모델이야, 새끼야. 손만 이뻐.
사실 이 장면 전에 소개팅을 하는 장면이 있었는데 삭제됐다고 합니다.
여기 사장 말로는 동네에서 아주 자주 봐. 향수 뿌렸냐?
마석도 형사와 친구지만 벌써 반장 자리를 꿰찬 전반장. 전작 부산행에 이어 또 마동석 배우와 만나게 됐네요. 최귀화 배우는 사실 마동석 배우보다 일곱 살이나 어린 칠, 팔 년생이지만 친구로 출연해도 뭐 전혀 어색하지가 않습니다. 믿기진 않지만 윤계상 배우와 동갑이네요.
형님, 준비됐습니다.
독사파 두목 안성태, 허성태 배우의 이름을 성만 바꿔서 그대로 사용했습니다.
와, 깡패다.
민무제 배우가 맡은 이수파의 헐랭이. 사실 처음엔 배역 이름도 없었는데 현장에서 헐랭이라는 이름을 만들었다고 하네요.
너 일로 와봐.
마석도 손목의 시계는 실제 고가의 금장시계입니다.
무릎이 좋지 않은 마동석 배우가 가장 힘들었던 장면이라고 합니다. 전작 부산행 촬영 당시에도 뛰다가 넘어져서 무릎 부상이 더 심해졌다고 하는데요. 감독은 대역을 투입하자고 했지만 마동석 배우가 직접 뛰겠다는 의지를 보였다고 합니다. 이 표정은 진짜 무릎이 아파서 힘들어하는 표정인 것 같은데요. 이렇게 맞아서 순간 숨을 못 쉬는 경우에는 실제로 이렇게 옆으로 돌려서 눕혀줘야 한다고 합니다. 이 설정은 마동석 배우가 현장에서 낸 아이디어라고 하네요.
서울 올라오니까 좋다야.
한국 영화 역사상 악역의 한 획을 그은 장첸 등장. 장첸의 첫 등장신은 그 캐릭터를 확실히 각인시키기 위해 지미집을 사용한 롱테이크로 담았습니다. 배우들의 연기 타이밍과 카메라의 동선을 맞추기 위해 테이크를 세 번 정도 반복해 찍었다고 하는데요. 특히 거울에 비친 배우들의 연기가 장첸의 머리 묶는 장면까지 이어지는 컷은 감독과 배우들 모두 대만족한 장면이라고 하네요. 윤계상 배우의 이 헤어스타일은 짧은 머리에 머리카락을 붙여서 만들었습니다. 머리를 붙이면 누가 계속 머리카락을 잡아당기는 것처럼 아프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당겨서 묶으려니 너무 아프고 괴로웠을 것 같은데요.
형님, 이 같은 동포라는데 어떡합니까? 우리 형님이 제일 싫어하는 게 같은 동포다 얼르지 새끼야.
장첸 패밀리 흑룡파의 미성락과 양태는 각각 진선규 배우와 김성규 배우가 맡았습니다. 이 영화의 최대 수혜자라고 할 수 있는 이 두 배우는 이 영화 이후 엄청나게 바빠졌습니다. 특히 진선규 배우는 그해 각종 영화제에서 남우조연상을 휩쓸더니 영화 극한 직업으로 천만 배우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 오한마는 고무로 만든 소품이어서 내려치면 튕겨나가기 때문에 김성규 배우가 내려치면서 힘으로 고정시키느라 힘들었다고 합니다. 아니 왜 강력 일반은 컨테이너 박스에 있는 걸까요? 당시 실제로 강력반이 컨테이너에 있었다고 하는데요. 실제 당시 형사님의 증언을 통해 내부까지 똑같이 재현했습니다.
자, 받아. 진실의 방으로.
이런 신문 방식 역시 증언을 통해 과거에 실제로 있었던 일을 바탕으로 설정했는데요. 요즘에 이런 방식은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지만 재미 요소를 위해 영화적으로 좀 더 과하게 설정했습니다.
자리 좀 일로 땡겨. 사람 지나가게.
가운데 다리를 떨며 앉아있는 강간범 역은 김원훈 제작실장이 맡았습니다.
너네 사장 있지?
지금 여기 안 계십니다.
어? 영화 챔피언에서 파워그립의 멤버로 나왔던 진모 배우. 드디어 이수파 두목 장이수 등장.
네, 아닙니다.
자, 들어와.
마석도와 장이수가 만나면 치러지는 작은 의식. 마동석 배우가 실제로 들었던 일화를 바탕으로 현장에서 아이디어를 낸 설정이라고 합니다. 악수를 하자고 하면서 손을 꽉 잡는 설정도 있었지만 이 의식을 치른다는 설정을 선택했습니다.
아유 씨. 다 깨졌어, 다 깨졌어.
이 화병은 예상치 못하게 진짜로 깨졌는데 그걸 또 애드립으로 살려낸 마동석 배우입니다. 장이수와 독사의 만남. 이곳은 실제 아산의 희다방에서 찍었습니다.
프로보이드 그거 갖고 와.
형, 이거 폴라로이드예요.
야.
하나, 둘, 셋.
아니, 이런 얼굴과 표정으로 어떻게 이렇게 귀여울 수가 있는 거지?
생긴 것들 하고 씨.
이 두 배우 역시 이 영화의 수혜자라고 할 수 있는데요. 각자의 개성으로 여러 영화에서 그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실제 성격과 배역이 가장 다른 배우가 허성태 배우와 진선규 배우라고 하는데요. 이런 비주얼로 이런 역을 맡았지만 실제 성격은 그렇게 수줍음 많고 순하고 착할 수가 없다고 하네요.
그쪽에 안 사자요.
감독은 이 차용증이 옷에 살짝 붙었다 떨어지길 바랬는데 그냥 픽 떨어져서 조금 아쉽지만 연기가 너무 좋아서 그대로 진행했습니다.
아 씨발 왜 엘리베이터 고장났어?
촬영 당시 건물의 엘리베이터가 진짜로 고장나서 마동석 배우가 이 대사를 현장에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엘리베이터를 막아놓은 건 세팅이 아니라 촬영하러 왔더니 이렇게 막아져 있었다고 하네요. 현장에서 순간 만들어낸 이 대사가 너무 좋아서 이렇게 받아치는 대사까지 만들어 이 룸빵에서 마석도가 어떤 위치에 있는지를 한 번에 표현했습니다.
시정하겠습니다, 형님.
한국 조폭 춘식이파 보스 황춘식은 조재윤 배우가 맡았습니다. 이 머리는 가발입니다. 흰머리가 많아서 가발을 쓰기로 결정했다고 하네요.
어, 오빠 진짜 술 잘 먹는다.
아, 아이 뭐 이런 거.
나미 역을 맡은 이 분은 러시아 출신 한국의 유튜버 고미호님입니다. 드라마 내 여자친구는 구미호를 너무 좋아해서 뜻도 모른 채 이름을 지었다고 하네요. 여러 티비 프로그램을 통해 얼굴이 익히 알려져 있는데요. 그중 노모쇼에도 출연했던 기억이...
경찰 왔어, 씨. 아, 몰라, 씨발. 다 됐어, 오빠. 다.
아, 난닝구가 너무 잘 어울리는데 마동석 배우는 실제로는 절대 이런 옷을 입지 않는다고 합니다. 마석도가 술 먹고 뻗어있는 동안 일어난 엄청난 사건.
조선족 세 명이서 놀다가 지배인 팔을 잘랐답니다.
이곳은 세트가 아닌 실제 업장에서 찍었는데요. 곧 폐업을 앞두고 있는 상태여서 자유롭게 찍을 수 있었다고 하네요.
이런 더러운 꾸정물 같은 새끼들 진짜 이씨.
지배인 역의 노진영 배우는 영화 천군을 시작으로 살인자, 반창고, 놈놈놈 등 여러 작품에서 마동석 배우와 함께 출연했습니다. 감독의 차기작 롱 리브 더 킹 목포 영웅에도 출연했는데 이 영화에선 마동석 배우가 특별 출연했었죠.
하지마 이 개!
이 사건 역시 실제 사건을 모티브로 설정했는데요. 실제 사건은 너무나 참혹해서 그나마 도끼로 순화시켰습니다. 원래는 도끼로 내려치는 게 아닌 회칼로 썰어 버렸다고 하네요. 아, 너무 끔찍한데.
아야, 아그들 풀어서 얼른 알아붙나.
춘식이파 행동대장 역은 챔피언에도 나왔던 이규호 배우가 맡았습니다.
널 왜 살려뒀는지 잊지 말라.
독사 제끼고 독사파에서 가장 착하게 생긴 도승우를 꼬봉으로 삼은 장첸, 도승우 역은 이명준 배우가 맡았습니다.
그 새끼한테 붙으면 뭐라도 나올 것 같아니.
이 영화를 위해 연변 사투리를 정말 열심히 연습해서 현지 분들도 인정할 만큼 리얼한 사투리를 구사했습니다. 독사를 보낼 때 강렬한 인상을 심어줘서 이제 뭐 가만히 있어도 살벌하게 느껴지는 장첸입니다.
어째 내라고만 생각합니까?
이 새끼가 사람 얘기하는데 눈가를 부라리고 이 새끼.
이 꽈배기는 주변 것들을 이용한 마동석 배우의 애드리브입니다. 그걸 또 이렇게 받아치는 박지환 배우.
야, 이거 식었다.
이 역시 짜여지지 않은 즉석 연기입니다.
개새끼네 진짜.
마석도가 먹다가 건네준 건 호떡이 아니라 부추만두라는 중국 음식이라고 하네요.
아이고, 이 개나리 같은 새끼들.
이 개나리 같은 분들은 휘발유 역의 윤병희 배우, 경유 역의 이도군 배우입니다. 오디션을 거의 천 명을 넘게 보고 캐스팅한 배우들입니다.
이, 이 단데. 이게 다, 어, 그, 이게 단데?
야, 이거 가져가, 이거 가져가.
원래 콘티엔 전화를 그냥 받는 설정이었는데 팔뚝이 너무 두꺼워서 잠금 버튼이 눌렸다고 합니다.
이게 다쳤습니다.
어, 동균아.
이,
그걸 이렇게 받아친다고?
아이, 뭐 이쪽으로 내려그러면 새끼야. 빨리.
엔지가 날만한 상황을 이렇게 살려내는 배우들입니다. 원래 차를 세우고 올라가는 컷을 따로따로 찍으려 했는데 촬영 감독의 아이디어로 롱테이크로 한 방에 압축해서 찍었습니다. 이 오락실은 실제 오락기를 전부 대여해서 세팅했습니다. 별다른 액션 없이 분위기와 대사만으로도 긴장감을 주는 배우들.
그거 빼면 죽는다.
기세에 눌려버린 이수파 두목입니다.
너네 간만에 센 거 들어왔다.
실제 허성태 배우의 몸을 그대로 번떠 만든 더미입니다.
아, 무지막지하다.
아, 머리야. 하필 이 중요한 시기에.
이 와중에 지 승진 걱정만 하는 전반장의 캐릭터.
아, 그게 중요해 지금?
아이고, 이 그지들.
아유, 돈 좀 주세요 반장님 이제.
아, 그럼 비품비 있잖아.
마동석 배우가 촬영 중에 실제로도 형사들이 비품비 가지고 티격태격 한다는 내용을 들은 게 생각나서 현장에서 즉석으로 만든 설정입니다.
어, 내가 반장지가 갖고 왔다니까. 저 잔말이 진짜.
야, 잠깐만. 야, 새끼야. 야야, 그거 깠으면 돼.
지갑, 지갑, 지갑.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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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야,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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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군 뭐 성과 없는 줄 아니. 한번 해볼까?
이 씬은 원래 원씬 원컷으로 손을 찍는 장면까지 찍으려 했는데 너무 잔인해서 컷을 나누어 가격 부위는 프레임 밖으로 뺐습니다.
돈 없으면 죽어야지.
아, 그 새끼들 뭐하는 새끼들이야 도대체?
하준 배우는 목욕탕에서 양말을 말리는 이 장면을 찍기 위해 약 이 주간 빡시게 운동을 해서 몸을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너무 쓱 지나가서 좀 서운할 것 같은데요.
아, 내가 원래 애기 피부인데 요새 건조해가지고. 야, 이것 좀 발라봐.
마동석 배우는 실제로도 팔이 닿지 않습니다.
그럼 애들 문신 중에 뱀 그림 있나 확인 좀 잘해보고.
챔피언 성난 황소에도 함께 출연한 금강산 배우. 실제 몸에 문신이 있어서 그 위에 덧대어 그려 넣었습니다.
계란이 왜 이렇게 퍽퍽해?
삶은 계란이라서.
아, 금강산 귀여워.
아, 행이 좀 익으면 좀 더 있어 좀. 아, 진짜.
사실 촬영을 하다 보니 오래되기도 했고 덜 익은 것도 있고 해서 맛이 없는 걸 맛있는 척 먹었다고 하는데요. 홍기준 배우가 고생이 심했을 것 같네요.
해충 있냐? 천천히 먹어, 안 가져가.
마치 운명처럼 우연히 식당에서 처음 만난 석도와 장첸, 형사의 촉이 발동합니다.
야, 쳐다보지 말고 지금 들어온 새놈.
촉이라면 장첸도 뒤지지 않습니다. 수첩과 운동화를 보고 형사임을 직감하는 장첸. 진선규 배우는 이 씬을 이틀 동안 찍으면서 내내 담배를 물고 있느라 나중에는 헛구역질이 나올 정도였다고 합니다. 감독은 담배씬을 최소화해서 찍으려 했지만 아무래도 범죄 영화니 피할 수 없는 부분도 있었다고 하네요. 마동석 배우가 무릎으로 인해 종아리 근육이 파열된 상태라 걷기도 힘든 상태였는데 부감샷만으로는 속도감이 느껴지지 않아 실제로 뛰며 근접샷을 찍었습니다. 유지연 배우는 이 장면을 찍다가 바닥에 이마를 부딪혀 실제 혹이 났습니다.
네 내한테 해준 게 뭐 있니? 어?
이 혹은 분장이 아닌 실제 혹입니다. 목욕탕 물속에 들어가 누워있는 장면은 대역 배우가 수중 마스크를 쓰고 안전하게 찍었습니다만 그래도 물에서 나오는 장면은 실제로 찍어야 하기 때문에 고생을 많이 했다고 하는데요.
한, 한 번만 기회를 주셔.
특히 체온 때문에 몸에서 김이 너무 많이 나 차가운 물을 부어가며 촬영을 이어갔다고 하는데 임영준 배우 고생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을 것 같네요.
다 그런 거야 임마. 다들 안 그런 척 하는 거지.
막내 형사의 부상이 마음 아픈 석도. 소주는 안주가 나오기 전에 빈속에 글라스로 마셔야 제맛이죠. 이 씬에는 처음엔 여러 가지 음악을 깔아봤는데 혼자 술 마시는데 감성적인 음악이 깔리면 분위기도 처지고 마석도 캐릭터에도 맞지 않는 것 같아서 그렇다고 밝은 음악을 깔 수도 없고 깔끔하게 음악 없이 현장음으로 진행했습니다.
석도가 이 사진을 자연스럽게 보게 하기 위해 미리 물을 쏟아놓고 나중에 휴지로 물을 닦아내는 디테일까지 설정했습니다.
다쳤습니까?
아, 나 어딜 다쳤는지 보, 보이질 않아.
실제 마동석 배우가 팔꿈치가 다쳤을 때 안 보여서 약을 못 바른 경험을 토대로 만든 설정입니다.
이게 멍들고 이럴 때 딱 좋습니다.
상처에는 호랑이뼈로 만들었다는 그 유명한 크림.
많이 땄네. 하긴 십만 원 잃었어.
이분은 이 영화의 조감독입니다.
요 쥐새끼 같은 새끼들이.
뭐이라니?
제 아무리 흑룡파든 뭐든 마석도를 만나면 이렇게 됩니다. 형사가 둘이나 붙은 양태는 이렇게 도망치는데 성공.
와, 잘 봐. 이거 너 맞지?
아닌 것 같은데.
모른답니다.
이분은 실제 영화에서 중국어와 연변 사투리 지도를 해주신 장용희 배우입니다.
변호사 불러달란다.
야, 이게 우리 전 변호사라고 인사해.
하지만 예상 외로 의리의 사나이 이성락입니다. 별의별 나쁜 짓은 다 하는 놈이지만 어머니에게만은 세상 효자인 장이수. 이 순간만큼은 일상을 살아가는 평범한 남자입니다. 이 소화기는 고무로 만든 안전 소품이지만 여러분들도 다 아시듯이 이렇게 맞으면 아픕니다. 장첸의 도끼 액션이 시작됩니다. 이 기가 막힌 액션씬은 허명행 무술감독이 디자인했는데요. 이렇게 많은 합이 오가는 긴 컷을 원테이크로 끊지 않고 찍었습니다. 전 이 장면을 보고 영화 올드보이의 장도리 액션씬이 생각이 났는데 우연인지 모르겠지만 허명행 무술감독이 올드보이에서 철웅의 부하 역으로 단역 출연을 했었네요. 중간에 한 번도 끊지 않고 이런 액션을 몇 테이크나 반복했으니 얼마나 힘들었을지 상상이 가는데요.
너네 누군지 아니? 할배 작대기야!
이 표정은 진짜 감독을 원망할 정도로 힘든 표정입니다. 실제 힘든 표정과 호흡이 그게 리얼리티를 더 살리게 됐네요.
아, 솔직히 인원도 부족하고 홍석이도 빠지고 참. 아.
상인들 협조도 안 해주는데 뭐.
우리가 언제 협조 받아가며 수사했어?
너무하네 진짜.
전반장이 갑자기 뛰어가는 건 감독도 찍으면서 깜짝 놀랐던 최귀화 배우의 애드리브입니다.
애들한테 뭐라 그러지 마 좀. 아.
사장님이 좀 올라오라는데.
빨리 가봐.
형도 올라오래요.
광수대 팀장 역은 조진웅 배우가 우정 출연해 주셨습니다.
하얼빈에 있는 조폭 행동대장이었어요. 삼백 명 정도 되는.
하얼빈? 근데 여기를 왜 왔어요?
얘는 그때 부산항으로 밀입국했고.
아무튼
얘네를 한꺼번에 잡으려다 보니까 우리가 약을 좀.
갑자기 약을 팔고 그러네.
야야야, 조용해봐.
나한테 아까 뭐라 그래?
애들이 점조직이라 우리가 좀 잡기 힘들었는데.
야.
아, 잠깐만.
결국 한 번도 말을 끝까지 하지 못하는 광수대 팀장.
화해약수 납시다.
새끼가 자꾸 까불어 남의 집에서 이씨.
이것이 마석도 스타일. 이곳은 영등포의 중식 맛집 차이롱입니다. 이 중국집은 이 영화 이후 팬들의 성지순례 코스가 됩니다. 드라마 열혈사제도 이곳에서 촬영했습니다. 장첸이 야무지게 먹는 것은 중국식 민물가지 요리 마라룽샤입니다. 참고로 이 중국집에 있는 메뉴는 아닙니다. 이게 정말 엄청나게 매운 음식인데 윤계상 배우 혼자 몇십만 원 어치를 다 먹었다고 하니 혀와 위가 온전했을까요?
기분 안 좋으니까 가시라고 형님. 왜? 가시라고.
이규호 배우는 이렇게 다섯 번이나 넘어졌습니다. 사실 이렇게 일자로 넘어지는 게 쉬운 일은 아니죠. 맞는 순간 기절했다는 설정이라 팔은 뻗지 않고 그대로 넘어져야 하지만 바닥에 닿기 전 무의식적으로 팔이 조금 먼저 나가긴 합니다. 참고로 이규호 배우는 백팔십 킬로그램입니다.
너 왜 말을 안 들어 이 씨발놈아. 가만히 있으라니까. 왜 지랄하냐고 이씨.
그러는 행님은 지금까지 뭐했어?
씨 진짜 뒤질라고 이씨. 그리고 방검복이가 이 새끼야 이거 입고 다녀.
이렇게 말은 하지만 경찰이 업소 사장에게 칼 맞을까봐 방검복을 건네주는 알고 보면 따뜻한 남자 마석도. 이 상황은 실제로 형사가 업소 사장에게 방검복을 입혀놔서 목숨을 살린 적이 있는 사건을 그대로 따왔다고 합니다.
너나 쳐 입어. 차근차근히 설명을 드릴 테니까 주목 주목.
박수를 유도하는 건 민경진 배우의 즉흥적인 연기입니다.
에 잠시만요. 에 잠시만요.
마동석 배우는 갑자기 박수를 쳐서 깜짝 놀랐다고 하네요.
저 이 동네 주민이에요. 아시잖아요.
이 대사는 마석도가 이 동네와 상인들을 지키려 하는 이유를 만들기 위해 마동석 배우가 의견을 내서 추가한 대사입니다.
강 사장 알아봤니? 이 개들 다 죽여야겠다.
이 장면 전에 칼에 찔린 양태가 아파하는 걸 보고 전혀 상관하지 않고 돈만 챙기는 장첸의 장면이 삭제됐습니다.
저기 사거리에 있는 게임장에 주로 있는데 얼마 전에 싸우는
미성랑 몽타주는 영 판이더니 장첸 몽타주는 똑같네요.
얘네들 하루에 다 잡아야 돼.
이 수사 계획 역시 실제 형사들의 말을 그대로 따왔습니다.
야야야! 얘 누구 맘대로 데려가래.
이 씬은 금천경찰서에서 찍었습니다. 현재 이곳은 허물어지고 신청사로 이전한 상태입니다. 이곳도 영화에만 남아있는 장소가 되고 말았네요. 이 중국 경찰들, 아까 그 개나리 같은 분들?
너 저 새끼들 따라가면 바로 사형이야, 알아? 너 잘 생각해. 이번이 마지막 기회야.
이런 게 실제 있었던 사건이라는 것이 정말 영화 같은 상황인 것 같은데요. 실제로는 이 중국 공안역을 형사들이 맡아서 한국말로 대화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도 그 사람이 실제로 다 믿어서 이 작전이 성공했다고 합니다. 당시 관객들 중에 아직도 이 사람들이 휘발유와 경유인 걸 모르고 진짜 중국 공안인 줄 알고 계신 분들이 많았는데요. 저 역시 처음 봤을 땐 완전 속았습니다.
공항 갔네.
어? 아, 이 형 완전 배우입니다.
이곳은 영화 엔딩을 찍었던 김포공항 국제선 일 층입니다. 엔딩 장면은 이 층에서 찍었고요. 어떻게 된지도 모르고 좋다고 장첸에게 돌아온 미성락.
아, 맛있다, 야.
양태는 장첸에게 잔뜩 쫄아있지만 미성락은 장첸에게 눈을 부라리며 담배를 물 정도의 배포가 있습니다. 진선규 배우는 미성락이 장첸과 어느 정도 동급이 되려 한다는 설정을 하고 연기를 했습니다. 아, 짜장면. 이렇게 잠깐 지나가도 영화에 나오면 그날은 무조건 먹어야 하는 매직.
맛있어, 맛있어.
걸렸어 이 새끼들.
마석도가 던진 미끼를 제대로 문 걸까요?
아, 이런데 놀러 와야 되는데 일을 하고 앉았네.
이 대사 역시 마동석 배우가 현장에서 만든 대사입니다.
누구 찾으세요?
번개 용가리.
이분은 실제 이 업계에 종사하는 분이라고 하네요.
팔 들어갔어, 팔 들어갔어.
아, 새끼 팔이 들어가면 열어 이 새끼야.
이 대사도 대본엔 없었는데 홍기준 배우가 만든 애드리브입니다. 오거리의 모든 방향을 통제하고 찍은 컷입니다. 윤계상 배우는 이렇게 멋지게 차를 막으며 걷지만 속으로는 엄청 쫄았다고 하네요.
장첸 어딨어?
장첸은 황 사장을 잡으러 왔습니다. 경찰 말 잘 들어서 목숨을 건진 황 사장.
황 사장!
그리고 조폭 보스가 경찰서 앞으로 도망칩니다. 윤계상 배우는 걱정이 돼서 목을 살살 조르려 했지만 이런 표정으로 연기를 하다 보니 또 그게 뜻대로 되지 않아서 정말 세게 목을 졸라야 했다고 합니다.
니 어때 포기해! 아니면 죽는다 이
이 표정은 진짜 겁나 아픈 표정입니다.
야, 뭔데?
장첸 남부자원!
예, 지금 지금 소재 파악됐습니다.
마석도와 정반장의 콤비 플레이. 이 둘은 리셀 웨폰의 멜 깁슨과 데니 글로버를 참고해 캐릭터 설정을 했습니다.
You ever met anybody you didn't kill?
Well, I haven't killed you yet.
씨, 내 얼굴 늘려놓으면 너야 뭔 소리야. 씨.
이 컷은 실제로 예상치 못하게 차가 옆으로 도는 바람에 하준 배우가 정말 크게 다칠 뻔했는데 다행히 잘 멈춰서 무사했다고 합니다. 차가 이렇게 서서 이 상황에 맞게 마석도가 반대편으로 내려야 하는 설정으로 동선을 새로 짰다고 하네요. 오, 사람을 아예 들어서 이렇게 양태도 잡았고 이제 끝판왕 장첸이 남았습니다.
이 장면은 사실 바로 전 액션씬을 찍기 전에 먼저 촬영한 컷입니다. 어느 정도 지친 척을 해야 할지 감을 잡기가 어려워서 나름 고민을 많이 했다고 하네요. 이 컷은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두피가 엄청나게 아프다고 합니다. 머리를 풀고 컷을 하면 분장팀이 다시 묶어주고 테이크를 반복하다 보니 실제 머리도 엄청 빠져서 그 어떤 장면보다 이 장면이 가장 고통스러웠다고 하네요. 이 표정은 머리가 아파서 실제로 짜증이 난 표정입니다. 와, 진짜 나쁜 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애를 잡았을 때의 통쾌함을 더하기 위해 장첸을 극한의 악당으로 묘사했다고 합니다.
광호야, 조금만 참어. 알았어. 아저씨가 꼭 잡아올게.
이 대사도 사실 대본엔 없었고 카메라 무빙도 없었는데 마동석 배우가 이런 대사를 해야 할 것 같아서 추가하고 촬영 감독 역시 마석도가 뭔가 대사를 할 것 같아서 카메라를 인물 쪽으로 더 깊이 들어갔다고 합니다. 아, 이런 팀워크가 진짜 쉬운 게 아닌데 좀 소름이 돋을 정도인데요.
박 사장!
이 장면을 찍다가 카메라가 넘어져서 하나가 박살이 났다고 합니다. 이 컷에 제작비가 상당히 많이 들어가게 됐네요. 이런 자동차에서의 촬영을 할 때 제작비와 촬영의 편의를 위해 보통 세트에서 차를 세워놓고 촬영할 때가 많은데 이 컷들은 모두 배우들의 감정 연기를 위해 전부 현장에서 실제로 촬영해서 리얼함을 더했습니다.
새끼가 어디서 장난질이야, 이씨.
아, 드디어 공항 화장실에서 장첸과 마석도와의 만남.
휴지를 이렇게 많이 쓰면 어떡하냐. 세금도 안 내는 새끼가. 혼자야? 어, 아직 싱글이야.
이 액션씬은 정말 힘들어 보이지만 두 배우가 합도 잘 맞고 짜여진 대로 찍으며 컷 분할도 많아서 그렇게 힘들지는 않았다고 하는데요. 마동석 배우는 오히려 이렇게 뛰어다니는 게 더 힘들었고 윤계상 배우는 머리 푸는 컷과 연회장에서의 롱테이크가 훨씬 더 어렵고 힘들고 아팠다고 합니다. 팔이 꺾여도 절대 지지 않으려고 끝까지 거울 조각을 놓지 않는 장첸의 집념. 하지만 유리에 찔렸어도 절대 놓지 않고 팔을 한 번 더 꺾어버리는 마석도 승. 어차피 잡힌 거 그냥 가만히나 있지. 아글아글 쓰다가 한 대 더 맞고 기절해버리는 장첸. 이 파이프는 미리 세팅한 게 아닌데 실제로 부딪힌 충격에 부러졌다고 합니다. 이렇게 사건을 해결하고 난 뒤 영화처럼 도착한 전반장.
아, 이거 좀 버려줘. 좀 많이 망가졌으니까 정리 좀 해줘.
저기 저분 상사 되세요?
공항 책임자는 마동석 배우의 그녀 예정화님입니다.
아이고, 고생 많으시네요.
그 나중에 그
힘드시겠다. 손해배상 청구하겠습니다. 신분증 주세요.
에.
이 장면을 가장 마지막 날 촬영했습니다.
한국말의 새끼야. 한국말 한국말 잘하면서 좀.
막내가 한층 더 성장했네요. 일은 마석도가 하고
아이고, 뭐 이렇게 많이 또.
주먹은 본인이 챙기지만 왠지 밉지 않은 전일만 반장.
아유, 제가 누굽니까? 전 일반. 전 일만 합니다, 선장님. 예?
진짜 이런 뜻으로 지은 이름은 아니었는데 이 대사는 최귀화 배우가 현장에서 만든 애드리브입니다.
본청에서 천장님이 보자는데 이게 뭔 일이냐 이게.
진짜 일만 하는 마석도에게도 별뜰 날이 오는 걸까요? 자, 유쾌 상쾌 통쾌한 범죄 오락 액션 영화 범죄도시였습니다. 한층 더 성장한 마석도의 두 번째 이야기가 벌써부터 기다려지는데요. 내년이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캐스팅된 배우들을 보니 마석도와 전반장, 오동균, 강홍석 등 강력반의 핵심 인물은 전편의 캐릭터 그대로 이어나갈 것 같은데요. 그런데 일 편에서 죽은 장이수 역에 박지환 배우가 그대로 캐스팅되어 있습니다. 내년이면 확인할 수 있겠죠. 다음 준비한 티엠아이는 영화 성난 황소입니다. 이 역시 뭐 마동석 장르의 영화라면 빠질 수 없죠. 대체 왜 그렇게 성이 났는지,
진짜 완전 소도 때려잡겠던데?
또 어떤 나쁜 놈을 어떻게 박살낼지 다음 영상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종 모양 클릭으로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센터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